자, 자유경제원의 현진권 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유경제원이라고 하면 정말 자유주의의 최전선에서 대한민국의 체제를 수호하기 위해서 분투하는 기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에 역점을 두는 활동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그 자유주의와 시장경제의 사상을 남 전파하는 그야말로 이제 전문기관인데요.
네.
이번 그 8.15 이 광복절을 맞이해서 8.15의 의미를 되새기는 그런 행사를 저희들이 몇 차례 해왔었습니다.
네. 네.
우리가 자유주의, 한국의 자유주의 이렇게 했을 때 그 뿌리는 어디에 있느냐 이렇게 생각해 봤을 때 한국 역사가 반만년을 이야기하지만은 자유주의의 역사는 1948년 8월 15일부터 출발하게 된 것입니다.
네. 건국부터. 네. 네.
자, 그러면은 48년 8월 15일 어느 분이 하셨느냐, 바로 우남 이승만 대통령께서 이 한국 땅에 자유주의를 처음 심으신 분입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우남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잘못된 인식이 굉장히 뿌리 깊습니다. 이런 그 국민적 인식 하에서는 자유주의가 꽃 피울 수가 없습니다.
네.
다행히 67년 동안에 이 나라는 상당히 많은 경제적인 성공을 거뒀고 지금 대한민국은 잘 살고 있습니다.
네.
이제 한국은 또 선진국으로 진입해야 되고 앞으로 경제적으로도 뻗어나갈 길이 굉장히 갈 길이 멉니다.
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자유주의 사상의 장점과 그리고 이런 자유주의를 지키고 나름대로 보존해 나가고 이 제도로서 확립해 나가는 이런 분위기가 돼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이 광복절을 맞이해서 자유주의 의원인 시초인 우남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의미와 우리가 어떻게 바르게 알아야 되느냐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세미나와 여러 가지 행사를 준비해 왔었습니다.
네. 이 많은 분들이 대한민국의 체제, 이게 얼마나 고마운 체제인지를 잘 실감을 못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대한민국 역사는 참 무궁하죠. 반만년, 5천년 역사하면 진짜 어린애나도 꿀릴 게 없는 지금 자랑스러운 역사입니다.
네.
그렇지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5천년 역사 중에서 일반 국민이 하루 세끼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기간은 사실 한 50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굶어 죽지 않게 된 거.
50년도 채 안 됩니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50년대 후반, 60년대 초반만 해도 어디 어디 산간 오지에 있는 분들이 뭐 굶어 죽어서 가족들이 시체로 발견됐다. 이런 사회면 기사가 자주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자유주의 시장경제라는 어떻게 보면 한국 역사에 있어서 5,000년 역사에서 뿌리가 전혀 없습니다.
네.
그야말로 수입을 한 겁니다.
네.
근데 수입을 했는데 사실 국민들이 원하지 않는 그런 수입이었습니다. 미 군정 시절에 이 서베이에 의하면은 국민들에게 어느 시스템을 원합니까? 물어보니까 한 77%가 사회주의를 원했습니다.
사회주의가 1등으로 나왔죠.
예.
네.
자, 우리 지금 현재의 민주주의라는 이런 이 제도 하에서 우리가 투표로서 뭘 결정하자.
네. 네.
이렇게 하면은 우리나라 그 당시에 사회주의를 도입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때 사회주의를 하고 싶다라고 그랬던 분들이 사회주의가 뭔 줄 알고 선택했는지는 또 의문입니다.
모르죠. 맞습니다.
네.
그 당시에 문맹률이 80%였습니다.
네.
글자도 잘 모르는 이런 다수 국민들이 사회주의라는 이 제도는 들으면 굉장히 멋있습니다.
네.
골고루 공평히 나눈다 하는 이런 말이 멋있기 때문에 국민들이 원하면은 또 이렇게 되는 것이 민주제도 아닙니까?
네. 네.
그런 그 다수의 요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남 이승만 대통령께서는 지금으로 생각하면 독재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네.
국민들이 원하지 않은 제도를
네. 민주주의를, 네. 자본주의를, 네.
자유주의 시장 경제를 도입했기 때문에 독재를 볼 수 있지만은 그렇게 해서 대한민국은 이제 60년이 지나고 난 뒤에 전 세계에서 거의 한 10위권에 최강국이 됐습니다.
네. 네.
이게 바로 자유주의를 바탕으로 시장 경제를 도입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얼마 전, 불과 며칠 전 강연에서 현진권 원장께서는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자유경제원의 가장 큰 소임은 뭐겠습니까? 그랬더니 좌익들의 슬로건, 다 같이 잘 살자. 이게 감정에 아주 호소하는 바가 많은데 요거를 뛰어넘는 슬로건을 만들고 홍보전을 수행하는 게 본인의 소명이다. 이제 이런 말씀하셨거든요.
예, 맞습니다. 자유경제원이 이제 18년이 됐는데요.
네.
초기에는 사실 자유주의 사상을 나름대로 무엇인가, 이런 그 좀 학구적인 이런 측면에서 미제스라든지 하예크 이런 학자들의 사상을 소개하고 하는 이런 쪽에 중점을 뒀습니다.
네. 네.
이제 어느 정도 이런 소개는 나름대로 역할을 했다고 봅니다. 이제는 이런 사상을 전파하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네.
어느 소수의 학자 중심으로 이런 사상을 전파하는 것보다 이제는 국민 대다수가 자유주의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잘 살고 있구나 하는 것을 피부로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전파하는 이것이 가장 필요합니다.
네. 네.
자, 일반 국민들 사실 먹고 살기 힘듭니다.
네.
사상 뭐 이렇게 공부하기 힘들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알기 쉬운 용어로, 간단한 용어로, 그리고 감성적인 용어로 이 자유주의 사상을 이래 명확하게 표현하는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이런 접근법은 과거 좌파 진영에서는 굉장히 보편적으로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죠. 네, 네.
뭐 한 3, 40년 한국 사회에서도 벌써 축적이 된 게 있습니다.
네.
반면에 우파 진영에서는 그야말로 사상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지 어떻게 표현하느냐, 어떤 감성적인 용어로 표현하느냐, 이거는 사실 뭐 하찮은 거로 생각했었습니다.
네. 내용만 좋으면 되지 그걸 어떻게 전달하느냐는 뭐 별로 중요하지 않다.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은 내용도 내용이지만은 형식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네.
형식에 따라서 우리 국민들이 그 사상을 알 수도 있고, 그리고 거부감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전달이 안 되면 이건 뭐 별로 소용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정명운동, 다시 말씀드려가지고, 우파 진영의 소중한 이 사상을 좌파 진영이 굉장히 왜곡된 용어로서 이 사상을 왜곡시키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정명운동은 아주 신선했는데요. 예를 들면 제가 지금 기억에 남는 대목이 시청률 이러면은 뭔가 시청자들을 수동적인 존재로 보는 것 같으니까 요거를 시청자 선택률 이렇게 바꾸자.
예. 선택률 맞습니다.
그러면 벌써 용어 하나 바꿨는데 느낌이 확 달라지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정명운동 또 뭐가 있었죠?
예를 들면은 우리 한국 사회에서 이 시장경제 자본주의임에도 불구하고 기업에 대해서 굉장히 잘못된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강자고 뭔가 착취하는 이런 실태를 표현한 대표적인 용어가 시장 점유율이란 말씀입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소비자 선택률, 네, 요렇게 바꾸자 그러셨죠.
선택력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시장 점유율이라는 것은 기업이 지 마음대로 점유, 세상 기업치고 100% 시장 점유 안 하고 싶은 기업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무슨 강제로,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선택은 소비자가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기업이 하는 게 아닙니다. 네.
예, 그래서 그거를 소비자 선택률이라는 말로 하게 되면은 개념이 완전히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하나하나 용어, 우리 주위에 이런 영역별로, 교육은 교육별로 모든 영역에 이렇게 왜곡된 용어가 너무나 많습니다.
어떤 분은 진보, 보수, 이 진보라는 말 자체에는 약간 좀 긍정적인 요소가 들어가 있고, 네, 보수에는 약간 부정적, 퇴행적 요소가 들어가 있으니까 좌익, 우익이 부담스러우면 그러면 좌편제, 우편제 하자.
맞습니다. 예, <laughs>
이게 황장수 소장의 장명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용어를 바꿔야죠.
맞습니다.
네.
좌빨, 우빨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좌편제, 우편제.
했는데, 예.
네.
그래서 그게 사실 보수 진보는 지금 워낙 오랫동안 좌파 진영에서 홍보를 많이 하고 많이 사용되었기 때문에 지금은 완전 그 고착화가 됐습니다.
네.
그런데 이런 그 고착된 용어 말고라도 지금 점점 이런 좌파들의 어떤 전략에 의해서 조금씩 조금씩 고착화되는 그런 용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이런 하나하나를 고착화 되기 전에 하나하나씩 발견해서 나름대로 바른 의미를 전달할 수 있고 또 좋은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그러니까 제대로 된 이름을 붙이는 이런 것도 앞으로 지속적으로 우리 우파 진영에서 해야 될 과제입니다.
네. 이건 좀 다른 얘기입니다만은 모 사이트에서 민주화 산업화라는 용어를 뭐랄까요? 약간 희화적으로 씀으로써 민주화 산업화라는 단어가 갖고 있는 성역의 분위기, 이게 좀 누그러뜨려 이렇게 좀 많이 좀 이렇게 누그러졌는데 어떤 면에서는 성역 타파라는 점에서 이것도 정명운동의 한 그 흐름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산업화, 이제 민주화 이렇게 해서 이제 민주화란 말이 너무 과장되게 사용되다 보니까 민주라는 이런 이름을 갖다 붙이면 이게 성역이 돼버립니다.
네. 아무도 얘기를 못하는, 네.
예. 그래서 저희 연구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민주라는 이런 성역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유라는 성역입니다.
아, 네.
그래서 산업화, 민주화 다음에 저희는 자유화라는 이런 용어를 사용함으로 인해 가지고 대한민국이 선진국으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유화가 돼야지만이 선진국이 될 수 있다 하는 그런 소위 용어 파급하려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네. 네. 산업화 세력과 민주화 세력이 손을 잡고 나라 발전을 도모하는 가운데 이제 자유화 세력이, 네, 뭔가 큰 역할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렇습니다.
네.
예, 예. 그 모든 게 시대에 따라 가지고 공간에 따라서 보편적으로 통용되는 그런 단어 내지 이 이념은 없습니다.
네.
항상 시대에 따라서 공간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독특한 이념과 사상이 개발되는 것입니다.
네.
자, 대한민국이 성공해 나가는 그 과정 50년, 60년을 통해서 우리가 이 표현할 때 산업화라는 말로 한 시대를 표현했고 또 민주화라는 말을 표현했었습니다.
네.
물론 그 당시에 그런 역할 나름대로의 이 사명을 다 했다고 봅니다. 하지만 문제는 미래입니다.
그렇죠. 네.
대한민국이 미래 특히 지금 개방화 사회에 있어서 우리의 사고가 폐쇄적이고 이렇게 되면은 절대 선진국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네.
우리 자손 대대로 이제 선진국이 된 그런 세상에서 우리 후손들을 이게 맞이해야 됩니다. 그렇게 생각했을 때 선진국으로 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자유주의고, 그렇게 봐서 자유주의를 좀 더 보편적인 그리고 좀 이래 함축적인 용어로 표현하면 자유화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네. 과거에 이제 자유기업원이었다가 요새는 자유경제원으로 명칭이 바뀌었고요.
그렇습니다.
얼마 전에 여의도에서 마포로 사옥 이전을 했습니다.
네네.
네, 이 마포 시대 어떻게 좀 규정하면 되겠습니까?
예, 사실 그 마포 시대는 저희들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마포 시대를 옮긴 가장 큰 그 배경은 세미나실입니다.
네.
우파 진영에서는 모여가지고 자유롭게 얘기하고 밤새도록 토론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맞이하자는 것입니다.
네.
근데 우리가 회의 장소, 세미나 하는 장소는 사실 많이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어떤 세미나실 간다 하더라도 그 세미나실 안에서 자유주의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분위기의 세미나실은 한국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들이 마포로 사옥을 이전함으로써 그야말로 누구나 들어왔을 때, 아, 이것이 자유주의구나, 이것이 시장경제의 본질을 느낄 수 있게 하는 무엇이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그 실내 장식을 다 했습니다.
네. 거기 보니까 하이에크, 미제스 이런 분들 초상화도 있고요.
예, 예.
레이건, 대처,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 초상화도 있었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유주의를 나름대로 개척한 사상가뿐만 아니고 이 사상을 바탕으로 정치 현실에 응용해서 그 나라를 부강하게 만드는 레이건 대처와 함께 저희들은 우남 이승만 대통령하고 그 박정희 대통령을 같은 동격산으로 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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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사적 반열에 오를 만한 분들이다.
네네.
네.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은 단지 한국의 우리가 숭배해야 될 그런 대통령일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이런 정치 지도자 지금 관점 봐서도 대단한 정치 지도자였습니다.
저도 그렇게 믿습니다.
예, 그거를 우리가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그런 그 기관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자유경제원의 이 세미나실을 이름 또 고유명사로 지었습니다. Liberty Hall이라고 이렇게 해서, 네, 예, 그렇습니다.
리버티 홀, 자유의 홀. 네.
그래서 Liberty Hall 이렇게 해가지고 앞으로 저희 자유경제원에서 행하는 모든 행사는 Liberty Hall이라는 이런 이름 하에서 활발하게 토론하고 그리고 전파하게 될 것입니다.
네. 네. 자유주의의 기운을 흠뻑 느끼는 건 좋겠습니다만은 밤새워 세미나를 하게 되면 <laughs> 참석하는 사람은 좋은데 이 자유기업원의 직원이랄까요? 자유경제원의 직원 입장에서는 이렇게 썩 내키지 않을 수도 있겠다. 이 근무 시간이 밤새워로 이렇게 연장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뭐 지금 뭐 우리 자유경제원의 직원은 사실 많지가 않습니다.
네.
소규모 정예 멤버를 하기 때문에 남들 자유주의 전파를 위한 사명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직장이라는 것이 우리가 그 봉급을 받는 그런 수단으로 생각하면은 우리가 뭐 9시부터 5시 혹은 6시로 생각하게 되지만은 자유주의를 전파하고자 하는 어떤 그 공감대를 가지게 되면은 이건 직장이 아닙니다.
네.
자기 사명을 실현하는 어떤 하나의 수단입니다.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그런 면에서 우익 활동 혹은 자유주의자들이 대관 신청하고 좀 이용도 하고 뭐 이럴 수 있는 거로군요.
예. 그렇죠.
네.
우리가 우리하고 이념이 맞는 이런 기관에 이런 토픽을 하게 되면은 대여가 아니고 저희들이 같이 참여해서 할 겁니다.
네. 아까 대관료 이런 거 신경 안 써도 되는 거로군요.
예. 예, 신경 안 하고 같이 참여하고 저희 이 직원들이 전부 참여하고 토론하고 하는 그런 것이지 단순히 상업기관으로서 뭐 조금 이제 생각이 맞다 해서 대여하고 이런 차원을 훨씬 뛰어넘는 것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의지할 수 있는 진지가 있다는 건 누구에게도 정말 흡족한 일인데요. 자유경제원이 앞으로 수많은 자유주의자들의 고향이자 보금자리 그리고 진지가 되어주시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